요즘 잘 나가는 쿠팡 등 온라인 쇼핑몰에 맞서서 전통 강호인 대형마트들도 그야말로 생존 전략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그런데 뜯어보면 전략이 좀 다릅니다. 롯데와 홈플러스가 점포 감축에 속도를 내고 있는 반면에 이마트는 올해만 점포 2개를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죠. 박규준 기자.
네, 박규준입니다.
특히나 이마트의 경우에는 경쟁사들과는 달리 또 계속 점포를 늘립니다.
그렇습니다. 이마트는 올해 9월 중으로 전북 전주시에 신규 점포를 내기로 했습니다. 올 2월엔 부산시에 창고형 할인 매장인 이마트 트레이더스 연산점을 오픈했습니다. 올해만 2개 점포를 더 늘리기로 한 건데요. 이 중 트레이더스의 점포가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5년 전인 2016년도만 해도 11개였는데 현재 20개로 늘었습니다. 동시에 이마트는 올해 경기도 남양주 별내점을 시작으로 해서 15개 이상의 기존 점포를 리뉴얼, 재단장하는 방식도 현재 계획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롯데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도로 어느 속도로 줄이고 있는 거예요?
네, 2년 전인 2019년도와 비교해보면 이마트가 161개로 이 점포 3개가 늘어나는 동안에 롯데마트는 125개에서 112개로 큰 폭으로 줄었고요. 홈플러스도 140개에서 139개로 줄었습니다. 특히 롯데쇼핑의 경우에 같은 할인점으로 묶이는 이 헬스앤뷰티 매장인 롭스의 경우 이 감축 속도가 가파른 상황인데요. 롯데쇼핑은 롭스를 지난해 말 101개에서 52개로 절반가량 없애기로 했습니다. 홈플러스와 롯데쇼핑은 누적된 실적 악화에 혹독한 구조조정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SBSBiz 박규준입니다.